반갑습니다. 요즘 어떠세요? 지역구를 출마해서 이 정권에 심판을 할 수밖에 없는데 해야 하는데 거기가 어디냐? 바로 정치 1번지인 우리 종로다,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의 청와대 턱 밑에서 우리가 싸워야 되고 그렇게 해서 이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 종로로 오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 함께 해주시겠습니까? 네. 제가 우리 미래통합당의 또 대표로서 여러분과 함께 이 큰 싸움을 끌어가면 반드시 우리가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다는 의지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한 번 더. 예. 2자. 대표님 2자. 예, 하나, 둘.
잘 부탁합니다. 예.
자, 손은 2입니다.
자, 찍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자, 그다음에
자, V. 하나, 둘, 셋.
다시 함께 대한민국.
황교안.